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죠. 후기와 판매량으로 검증된 아이템만 소개합니다. 삼 위 제품입니다. 알게 모르게 많이 팔린 효자템입니다. 이 위 제품입니다. 안정적인 반응과 리뷰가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일 위 제품입니다. 가장 많이 선택된, 가장 많이 만족한 제품입니다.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와 상세 정보도 함께 정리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이 제품들이 실제로 얼마나 활용도 높은지도 함께 고려해보시면 좋을 거예요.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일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요즘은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하나를 고르기가 쉽지 않죠. 판매량과 후기만큼 중요한 건 결국 실사용자의 만족이겠죠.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실제 경험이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